엄마, 또 내 아내한테 전화했었어요.
애 낳았다길래 축하한다고 한마디 했는데 그게 잘못이니?
아내가 시댁 연락받기 싫어한다고 몇 번을 말해요.
난 할머니잖아. 손주 낳은 걸 축하도 못해?
아니, 왜 도대체 내 말을 안 들어요? 연락하고 싶으면 나한테만 해요.
아들아, 난 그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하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7세 심숙희입니다. 방금 들으신 게 제가 둘째 아들에게 들은 말입니다. 며느리에게 축하 전화했다는 이유만으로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제 이야기를 처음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둘째 아들 재욱이가 30 중반에 결혼했을 때만 해도 정말 기뻤습니다.
엄마, 드디어 결혼해요.
하던 아들의 목소리가 아직도 생생해요. 며느리는 재욱이보다 7살 어렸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
어머니, 잘 부탁드려요.
첫 만남에서 며느리가 인사하던 모습이 참 예뻤어요. 큰 며느리가
어머니, 동서 참 착해 보여요.
라고 하기에 저도
그러게, 우리 재욱이가 복이 많구나.
했죠. 처음엔 정말 잘 될 줄 알았습니다. 결혼식 후에 전화했을 때도요.
얘야, 신혼여행 잘 다녀왔니?
네, 어머니, 잘 다녀왔어요.
요즘은 어떠니? 재욱이가 잘해주니?
네, 잘해줘요.
그때만 해도 대답이 짧은 게 부끄러워서 그런가 보다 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이상했습니다. 전화를 걸면 받지 않고 문자를 보내면 답장이 늦었죠.
얘야, 이번 주말에 집들이 한다던데?
문자를 보냈는데 답이 없어서 아들에게 물어봤더니
엄마, 집들이는 제가 알아서 준비할게요. 아내는 잘 몰라요.
아니, 집들이를 하는데 며느리가 어떻게 몰라?
그냥 바빠서 제가 다 했어요.
그때부터 조금씩 이상한 낌새를 느꼈습니다. 집들이 날 저는 음식을 준비해 갔습니다.
어머니 오셨어요.
며느리의 인사가 영 시큰둥했어요. 제가 요리한 갈비찜을 보고도
어머니, 너무 많이 해오신 거 아니에요?
다들 좋아하니까 넉넉히 했지. 너도 많이 먹으렴.
네.
큰 며느리는
어머니 갈비찜 최고예요.
라며 좋아했는데 둘째 며느리는 별로인 표정이었어요. 그날 밤 집에 와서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작은 애가 나를 불편해하는 것 같아.
누구? 둘째 며느리?
당신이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아니야, 분위기가 달라. 큰 며느리랑은 다르게 너무 거리감이 느껴져.
명절 때는 더 심했습니다. 추석 준비를 위해 며느리에게 전화했는데
얘야, 추석 때 뭐 준비할까? 저는 내가 다 붙일 테니까.
어머니, 저 지금 회의 중이라 나중에 전화드릴게요.
아, 그래? 미안. 언제쯤 통화 가능하니?
전화가 끊겼어요. 나중에 재욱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왜 자꾸 아내한테 전화해요?
추석 준비 얘기하려고.
아내가 바쁘대요. 그런 건 저한테 얘기하세요.
아니, 며느리랑 직접 얘기하는 게 뭐가 잘못이니?
엄마, 제발요. 아내가 부담스러워해요.
부담스러워한다니요. 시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전화하는 게 그렇게 부담스러운 일인가요? 어느 날 문자로라도 소통해 보려고 했습니다.
얘야, 백화점 세일하는데 같이 쇼핑 갈래?
답장이 없었어요. 다음 날
바빠서 못 봤어요. 다음에요.
그래, 언제 시간 되니?
읽음 표시만 뜨고 답은 없었습니다. 큰 며느리에게 물어봤어요.
큰애야, 혹시 내가 뭘 잘못했니? 둘째가 날 피하는 것 같아.
어머니, 사실 동서가 시댁이랑 거리 두고 싶어 한대요.
왜? 내가 뭘 잘못했는데?
그게 아니라 원래 성격이 그렇대요. 독립적이고 싶어 한대요.
독립적이고 싶다는 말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래도 가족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그러던 어느 날 재욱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엄마, 좋은 소식이 있어요.
무슨 일이니?
아내가 임신했어요.
정말? 아이고, 잘 됐다. 아내 바꿔줘봐. 축하한다고 인사라도 하게.
엄마, 아내 지금 입덧 때문에 힘드니까 제가 대신 전해줄게요.
그래도 직접 축하해주고 싶은데.
엄마, 왜 자꾸 그래요? 아내가 싫어한다니까요.
처음으로 아들이 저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며칠 후 못 참고 며느리에게 직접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얘야, 임신 축하한다. 몸은 좀 어떠니?
어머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전 너무 힘들어서.
전화가 끊겼고 곧바로 재욱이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또 내 아내한테 전화했었어요.
임신 축하한다고 한마디 했는데 그게 잘못이니? 난 할머니잖아. 손주 생긴 걸 축하도 못해?
됐어요. 앞으로 아내한테 절대 연락하지 마세요. 꼭 필요하면 저한테만 하고요.
재우가, 너 지금 엄마한테.
엄마가 계속 이러시면 우리 집에도 오지 마세요. 애 얼굴도 못 봐요.
충격이었습니다. 아들이 저에게 이런 말을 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가족 단톡방 얘기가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재우가, 우리 가족 단톡방에 네 아내도 초대할까? 큰형네도 있는데.
엄마, 아내가 단톡방 싫어해요.
왜? 가족끼리 소통하는 건데.
아내가 스트레스 받는데요. 시댁 사람들이랑 단톡방 하는 거.
아니, 우리가 남이니? 가족이잖아.
엄마, 제발 이해해 주세요. 아내 성격이 그래요.
넌 아내 편만 드는구나.
엄마가 너무하시는 거예요. 왜 자꾸 강요해요?
그날 이후로 저는 며느리에게 직접 연락하는 걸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재욱이를 통해서라도 소식을 듣고 싶었어요.
재우가, 며느리 입덧은 좀 나아졌니?
괜찮아요.
뭐 먹고 싶은 거 있대? 내가 해다 줄까?
필요 없어요. 우리가 알아서 해요.
병원은 잘 다니고?
엄마, 그만 좀 물어보세요. 우리가 애도 아니고 알아서 다 잘하고 있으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아들조차 저를 귀찮아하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래도 손주는 보고 싶었어요. 드디어 며느리가 출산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큰아들을 통해서요.
엄마, 재욱이네 딸 낳았대.
정말? 언제? 재욱이는 왜 연락 안 하지?
글쎄요. 저도 우연히 들었어요.
곧바로 재욱이에게 전화했습니다.
재욱아, 애 낳았다면서 왜 엄마한테는 연락도 안 해?
아, 바빠서 깜빡했어요.
깜빡했다고? 손주 태어난 걸?
됐어요, 엄마. 산후조리원에 있으니까 나중에 보러 오세요.
언제 가면 되니?
제가 연락드릴게요.
하지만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도요. 견디다 못해 또 전화했어요.
재욱아, 왜 연락이 없어? 언제 손주 볼 수 있니?
엄마, 지금은 좀 아내가 육아로 힘들어해요.
잠깐 얼굴만 보고 가면 안 되니?
안 돼요. 아내가 싫어해요.
사돈네는 갔다 왔다면서?
그건 아내 부모님이니까요.
나는 뭐니? 할머니잖아.
엄마, 제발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결국 손주를 본 건 태어난 지 6개월이 지나서였습니다. 그것도 재욱이네 집이 아닌 밖에서요.
할머니, 손주 왔어요.
카페에서 만난 재욱이가 아기를 안고 있었어요. 며느리는 없었습니다.
네 처는?
집에서 쉬어요. 피곤하대요.
아기 이름은 뭐니?
서연이요.
서연아, 할머니야, 어머, 이쁘기도 해라.
엄마, 30분만 보고 가세요. 아내랑 약속했어요.
겨우 30분?
네, 그것도 아내 설득하느라 힘들었어요.
고작 30분. 6개월 만에 본 손주를 30분만 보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집에 오는 내내 눈물이 났어요. 남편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여보, 우리가 뭘 잘못했길래 이런 대접을 받아야 할까?
재욱이가 좀 심하긴 하네. 손주가 너무 어려서 그렇겠지.
손주 얼굴 한 번도 제대로 못 보는데 이게 무슨 할머니야.
그러던 어느 날 집안에 큰일이 생겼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119예요? 남편이 쓰러졌어요. 빨리 와주세요.
구급차를 기다리며 급히 재욱이에게 전화했지만 받지 않았어요. 어쩔 수 없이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며느리가 전화를 받았습니다.
며느리야, 아버님이 쓰러지셨어. 재욱이 좀.
전화가 끊겼습니다. 다시 걸었더니 재욱이가 받았어요.
엄마, 왜 또 아내한테 전화했어요?
재욱아, 아빠가 쓰러지셨어. 지금 119 불렀는데.
뭐? 아, 아빠가요?
그제야 아들이 놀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빨리 와. 응급실로 가고 있어.
네, 지금 갈게요.
병원에서 아들을 기다리는 동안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다행히 재욱이가 도착했고 의사 선생님이 설명해 주셨어요.
급성 심근경색이었습니다. 빨리 오셔서 다행이에요. 조금만 늦었으면 위험할 뻔했습니다.
선생님, 남편이 괜찮을까요?
지금은 안정을 찾았지만 당분간 입원하셔야 합니다.
재욱이가 옆에서 말했어요.
엄마, 왜 먼저 나한테 전화 안 했어요?
네가 전화를 안 받았잖아.
그래도 아내한테 전화하면 어떡해요? 용건도 안 물어보고 끊었다면서요?
아빠가 쓰러졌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 너라도 붙잡고 싶었다고.
그때서야 재욱이가 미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죄송해요, 엄마. 제가 너무했네요.
그래, 이제라도 알았으면 됐다.
남편이 퇴원한 후 재욱이의 태도가 조금 달라졌어요. 하지만 며느리는 여전했습니다.
재욱아, 아버지 건강도 안 좋은데 서연이라도 자주 보여줄 수 없니?
엄마, 그건 좀.
왜? 또 며느리가 싫어해?
아내가 아직도 불편해해요.
아빠가 쓰러진 것도 봤잖아. 언제까지 이럴 거니?
죄송해요. 제가 더 설득해 볼게요.
하지만 달라진 건 없었습니다. 여전히 며느리와는 직접 연락할 수 없었고 손주도 마음대로 볼 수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큰 며느리가 저희 집에 놀러 왔어요.
어머니, 요즘 힘드시죠?
응. 둘째 때문에 속상해 죽겠어.
저도 가끔 동서 만나면 불편해요. 시댁 얘기만 나오면 표정이 확 바뀌더라고요.
도대체 왜 그러는 걸까?
어머니, 그냥 포기하세요. 억지로 친해지려고 하면 더 멀어져요.
나도 이제 지쳤어. 더는 기대 안 하려고.
그렇게 시간이 흘렀습니다. 명절에도 제사에도 둘째네는 오지 않았어요.
아버지가 편찮으신데도 안 오니?
엄마, 이해해 주세요. 아내가 임신 중이라 힘들대요.
또 임신이래요. 첫째 때도 그랬는데 둘째도 그럴 거라 생각하니 한숨만 나왔습니다. 몇 개월이 지나고 재욱이네에서 둘째를 낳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번에도 큰아들을 통해서요.
엄마, 재욱이네 둘째 낳았대요. 아들이래요.
그래.
언제?
어제요.
이번에도 우리한테 연락 안 했네요. 속이 쓰렸지만 이제는 기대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6개월쯤 지났을까요? 뜻밖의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재욱이었어요. 목소리가 다급했습니다.
무슨 일이니?
엄마, 부탁이 있는데요.
뭔데?
아내가 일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애들 좀 봐주실 수 있어요?
귀를 의심했습니다.
뭐라고? 애들을 봐달라고?
네, 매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만요. 서연이랑 둘째 좀.
잠깐, 니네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지금 애를 봐달라고?
엄마, 정말 급해요. 어린이집은 대기가 너무 길고.
안 돼, 못 봐줘.
엄마, 왜 그러세요?
왜 그러냐고? 너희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기억 안 나?
재욱이가 당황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건 아내가 좀 예민해서.
예민하다고? 나한테 연락하지 말라고 했잖아. 애들 얼굴도 못 보게 했고.
엄마, 그때는 상황이.
됐어. 불편한 사이끼리 애를 맡겨도 되겠니? 믿을 수 있겠어?
제가 예전에 아들이 했던 말을 그대로 돌려줬더니 아들이 말을 잃었어요.
그리고 말이야. 애 때문에 일 못하는 건 너희가 알아서 해야지. 그런 계획도 없이 둘째를 낳았니?
엄마.
혼자 감당 못할 거면 왜 낳았어? 나보고 연락하지 말라더니 필요할 때만 찾는구나.
그때 전화기 너머로 며느리 목소리가 들렸어요.
여보, 어떻게 됐어?
안 된대.
잠시 후 전화가 바뀌었습니다.
어머니? 저예요.
며느리였어요. 처음으로 며느리가 저에게 먼저 전화를 한 거예요.
어머니, 제가 그동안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어리석게 행동했어요. 용서해주세요.
용서. 그동안 나를 어떻게 대했는데?
알아요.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앞으로는 정말 잘할게요.
필요 없어. 용건 있으면 아들 통해서 연락해.
제가 예전에 들었던 말을 그대로 돌려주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재욱이가 몇 번 더 전화했지만 전 단호하게 거절했어요.
엄마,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돼요?
안 돼. 너희가 그렇게 만들었잖아.
그래도 피가 섞인 손주들인데.
피가 섞였으면 뭐하니? 얼굴도 못 보게 하면서.
그 후로도 재욱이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연락했어요.
엄마, 정말 힘들어요. 도와주세요.
어쩌라고, 몰라 알아서 해.
돈이라도 드릴게요. 하루에 10만 원씩이요.
돈 같은 소리 하네. 내가 돈이 없니?
이건 돈이 문제가 아니야.
엄마, 정말 너무해요.
내가 너무하다고? 너희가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해봐.
어느 날은 문자가 왔어요.
엄마, 아내가 우울증에 걸렸어요. 육아가 너무 힘들대요. 제발 도와주세요.
우울증이라는 말에 잠시 마음이 흔들렸지만 그동안의 일을 생각하니 화가 났어요.
그럼 친정엄마한테 부탁하면 되겠네. 왜 나한테 부탁하니?
장모님도 일하세요. 그리고 멀리 사셔서.
야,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하면 부탁할 수 있니? 나도 바쁘니까 너가 육아휴직을 쓰던 돈 주고 사람을 쓰던 알아서 해.
사실 그렇게 바쁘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동안 당한 서름을 생각하면 절대 도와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큰아들이 중재에 나섰어요.
엄마, 재욱이가 진짜 힘들어해요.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돼요?
너는 왜 동생 편만 드니?
편드는 게 아니라 조카들이 불쌍하잖아요.
그럼 네가 도와주면 되겠네. 난 못해.
엄마.
3년 동안 손주 얼굴도 제대로 못 봤어. 할머니 취급도 안 해줬고 이제 와서 왜 할머니를 찾니?
남편도 설득하려 했어요.
여보, 그래도 손주들인데 애들은 죄가 없잖아.
당신은 아들이 우리한테 어떻게 했는지 잊었어. 당신 쓰러졌을 때도 나한테 왜 며느리한테 전화했냐고 화냈잖아.
그건 그렇지만.
안 돼. 절대 안 돼.
그렇게 한 달이 지났어요. 재욱이의 연락은 점점 뜸해졌고 저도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친구를 만나고 집에 가는 길에 마트에서 재욱이를 만났어요. 양손에 아이들을 데리고 장을 보고 있더군요.
어? 엄마.
서연이가 절 보고 말했어요.
아빠, 저 할머니 아니에요?
응, 할머니 맞아.
할머니, 안녕하세요.
서연이가 제게 인사했지만 전 그냥 지나쳤어요. 뒤에서 재욱이가 당황한 목소리로 말하는 게 들렸습니다.
서연아, 할머니가 바쁘신가 봐. 가자.
집에 와서 생각해보니 마음이 좀 아프긴 했어요. 손주가 인사하는데 못 본 척한 게. 하지만 그동안의 일을 생각하면 아직도 용서가 안 됩니다. 지금도 가끔 재욱이에게서 문자가 와요.
엄마, 언제까지 이러실 거예요? 엄마, 애들이 할머니 보고 싶어 해요. 엄마, 정말 죄송했어요.
하지만 전 이제 답장하지 않습니다. 얼마 전 재욱이에게서 긴 문자가 왔어요.
엄마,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엄마께 상처를 너무 많이 드렸네요. 이제야 깨달았어요. 엄마가 얼마나 외로우셨을지, 얼마나 서운하셨을지 정말 죄송해요. 아내도 자기가 잘못했다고 매일 울어요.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읽고 나서 가슴이 먹먹했어요. 하지만 3년의 시간은 너무 길었습니다. 큰 며느리가 또 찾아왔어요.
어머니, 도련님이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동서도 정말 달라졌대요.
3년 동안 나를 없는 사람 취급했어. 이제 와서 달라졌다고?
어머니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 하지만 가족인데.
가족. 그들이 나를 가족으로 대했니?
큰 며느리도 할 말이 없는지 한숨만 쉬었어요. 주말에 남편이 또 얘기를 꺼냈어요.
여보, 이제 그만 용서해줘. 우리 나이에 자식이랑 이렇게 지내면 안 돼.
당신은 참 속이 좋네. 그렇게 무시당하고도 용서가 돼?
그래도 자식이잖아. 실수할 수도 있지.
실수. 3년이 실수야?
재욱이도 충분히 벌 받았어. 이제 우리가 어른답게.
됐어. 난 어른답지 못해서 못하겠어.
사실 저도 가끔 흔들려요. 특히 친구들이 손주 자랑할 때마다 부럽기도 하고.
우리 손녀가 어제 피아노 대회에서 상 받았어.
우리 손자는 벌써 한글을 다 뗐대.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아파요. 나도 손주들이 있는데 얼굴도 제대로 모른다는 게. 하지만 그때마다 3년 전 재욱이가 했던 말이 생각나요.
엄마, 한 번만 더 직접 연락하면 애도 못 봐요.
그 말이 아직도 가슴에 박혀 있어요. 어제는 꿈을 꿨어요. 서연이가 할머니 하고 부르면서 제게 달려오는 꿈이었죠. 꿈에서는 제가 서연이를 꼭 안아줬어요.
할머니가 미안해. 그동안 못 봐서.
괜찮아요. 할머니, 사랑해요.
꿈에서 깨고 나니 베개가 젖어 있었어요. 혹시 제가 너무 매정한 걸까요? 자식의 잘못을 언제까지 기억하고 있어야 할까요? 하지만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받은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네요. 용건 있으면 아들 통해서만 연락하세요. 시댁 연락 받기 싫어해요. 애 얼굴도 못 봐요. 이런 말들이 아직도 귓가에 맴돌아요. 과연 전 언제쯤 이 아픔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오늘 아침 재욱이에게서 또 전화가 왔어요. 이번엔 울먹이는 목소리였습니다.
엄마, 서연이가 아파요.
뭐?
폐렴으로 입원했어요. 엄마 보고 싶다고 계속 울어요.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
많이 아프니?
네, 열이 너무 높아요. 엄마, 한 번만 와주실 수 없어요? 서연이가 할머니 보고 싶다고 왜 할머니는 우리 안 좋아하냐고 묻는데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전화를 끊고 한참을 고민했어요. 아픈 손주를 외면할 수 있을까? 하지만 여전히 마음 한편이 굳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옆에서 말했어요.
여보, 가봐. 애가 아프다는데. 당신도 할머니야. 손주가 아프다는데 가봐야지.
결국 병원에 갔습니다. 3년 만에 제대로 보는 손주였어요.
할머니.
서연이가 힘없이 저를 불렀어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라 있었죠.
서연아, 많이 아프니?
네. 할머니. 왜 그동안 안 오셨어요? 친구들은 할머니가 자주 오신대요. 우리 할머니는 왜 안 와요?
대답할 수가 없었어요. 옆에서 재욱이가 미안한 표정으로 서 있었고 며느리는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바빴어.
다음엔 자주 올 거예요.
그래, 자주 올게.
그 말을 하는 순간 3년 동안 쌓아놨던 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걸 느꼈어요. 며느리가 조심스럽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 너무 어리고 철없었어요. 시댁이 불편하다고만 생각했는데, 이제야 어머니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저도 엄마니까요. 다시 기회를 주세요. 정말 잘할게요.
며느리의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재욱이도 무릎을 꿇었습니다.
엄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엄마 마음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죄송해요. 다시 시작하면 안 될까요? 제발요, 엄마.
병실에는 침묵이 흘렀어요. 서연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우리 사이좋게 지내요. 네?
그 작은 손이 제 마음을 녹였어요.
그래, 사이좋게 지내자.
눈물이 났어요. 3년 만에 처음으로 흘리는 눈물이었죠. 재욱이와 며느리도 울었어요.
엄마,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죄송하고 감사해요.
이렇게 우리 가족은 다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3년의 상처가 하루아침에 아물진 않겠죠. 하지만 이제는 서로 조금씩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날 이후 정말 많은 것이 달라졌어요. 며느리가 먼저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오늘 저녁 같이 드실래요? 어머니, 서연이가 할머니 보고 싶대요. 어머니, 이번 주말에 가족들이 다 모이면 어떨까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어요. 둘째 손자도 이제 제대로 알게 되었죠. 이름은 서준이인데 할머니를 참 잘 따라요.
할머니, 할머니.
서준이가 저를 부르며 달려올 때마다 가슴이 벅차올라요. 재욱이는 요즘 퇴근길에 자주 들러요.
엄마, 뭐 필요한 거 없어요? 엄마, 이거 아빠 드시라고 사왔어요. 엄마, 이번 주말에 온천 가실래요?
가족 다 같이요.
예전에 다정한 아들로 돌아왔죠. 명절 때는 온 가족이 모였어요. 며느리가 앞치마를 두르고 부엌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전 부칠게요.
아니야, 같이 하자.
네, 어머니.
이제는 단톡방도 만들었어요. 우리 가족이라는 이름으로요. 매일 아침 며느리가 인사를 해요.
어머니, 아버님, 좋은 아침이에요.
손주들 사진도 자주 올라오고 소소한 일상도 공유해요. 큰 며느리가 얼마 전에 말했어요.
어머니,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지셨어요.
그래, 아무래도 가족이 화목하니까 좋지.
동서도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어머니한테 잘하려고 엄청 노력해요.
응, 나도 느껴.
지난 3년이 꿈 같아요. 그 시간 동안 서로에게 상처만 주고받았는데 이제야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며느리가 저에게 편지를 줬어요.
어머니, 그동안 정말 죄송했어요. 제가 너무 어렸어요. 시댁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어머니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요. 이제는 정말 잘할게요. 어머니가 저희 엄마예요. 사랑해요.
편지를 읽으며 또 울었어요. 이번엔 기쁨의 눈물이었죠. 남편이 옆에서 말했어요.
여보, 잘 됐어. 이제 우리 가족 다 화목하게 지내니까.
응, 정말 다행이야.
당신이 용서해줘서 가능했어.
아니야, 우리 모두가 노력한 덕분이지.
요즘 저는 너무 행복해요. 손주들과 놀아주고 며느리와 쇼핑도 가고 온 가족이 모여 웃고 떠드는 이 시간들이 너무 소중해요. 힘들었던 3년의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행복이 더 값지게 느껴집니다. 혹시 저처럼 며느리와 사이가 좋지 않은 분들이 계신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서로 조금만 양보하고 이해하려 노력한다면 분명 좋은 날이 올 거예요. 가족이란 그런 거 아닐까요? 서로 상처도 주지만 결국은 사랑으로 감싸 안는 것. 이제 저는 매일이 감사해요. 다시 찾은 가족의 사랑이 있어서요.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용기 내어 새롭게 시작하시고 싶은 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노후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